너 이러려고 디자인과 나왔니? 요리를 이 정도로 못하면 살인미수야. 우리 쩝쩝박사가 한번 먹어봐. 좋겠다, 편들어주는 남편도 있어서. 남편 잘 만나서 공주 취급이나 받고. 참, 천종삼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언니, 밥 언제 다 돼? 아, 우리 큰애기 배고픈데 언제까지 기다려? 오빠! 그러고 취임식 갈 거야? 그럼 그렇지. 이딴 위조 서류 찢어버리자고. 150억짜리 한강뷰 아파트 계약서잖아! 현금도 그렇고 너 장기라도 팔았어?
하지 않아?
야, 너네 벌써 권태기야?
다른 여자한테 상냥하게 대하면서 나한테 이제 돈 쓰는 것도 아까워한다니까?
너네 헤어지는 게 답인 것 같다.
야, 우리 이번에 커플폰으로 바꿨다.
야, 잠깐만 빌리자.
근데 나 과제 때문에 밖에 나가긴 좀 그런데.
그럼 여기서 먹자. 나도 여기서 논문 쓸 거 있긴 해.
논문?
응. 아, 왜?
선배 대학원 갔어요?
어. 졸라 멋있지.
집 갈 생각이 없구나. 대단하다. 맞다. 언니 QC라인에서 다 보인다며. 그럼 오늘도 봤겠네? 현수랑 지연이?
야, 걔네들. 야, 오늘은 아예 조립 3라인 옆에서 대놓고 커피 먹으면서 수다 떨더라니까.
아, 완전 그냥 대놓고 썸 타네. 우리도 연애 금지 규정 이런 거 있지 않나?
있긴 하지. 근데 그거 누가 지켜?
언니, 우리도 썸 타면 장갑 하나 새로 얻을 수 있나?
너 썸 탈 사람 있긴.
야, 나 여기 오면서 무슨 일 있었는지 알아? 아, 죽어버릴 거야. 아, 나 진짜 죽어버릴 거야, 진짜로.
뭔데?
나 지하철에서 방귀 꼈어. 야, 이거 쇼츠라도 나오면 나 10도 못 가.
근데 너 비혼이라며.
맞지. 근데 이제 자기가 아니라 타이가 되겠지. 야, 그럼 너 만나러 오다 이렇게 됐는데 내가 누구한테 말해. 책임져. 이게 다 너 때문이니까.
아, 책임은 무슨 책임이야. 어?
너도 껴. 너도 방귀 껴, 빨리.
아, 미친 소리 하고 있어. 왜 그래?
근데 언니, 이거 저랑 비슷한데요?
팀 별로 없을 텐데 왜 내가 릴스를 어?
언니, 여기 내 나와바리. 짬베리 당연히 알죠. 저 지은이랑 둘이 술 마실 때마다 맨날 하는데.
아닌데? 지유 그냥
어, 아닌데? 어제 지은이랑 둘이 별방 갔을 때도 언니 짬베리 했는데.
몇 꺼내지?
언니, 근데 제가 한 게 더 맛있긴 하다. 야, 호들갑이고 아니고 문제가 아니라 언니가 김치 양 조절을 잘못한 거 아니에요? 진짜요? 육안에서 이랬다고요, 언니? 근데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?
사이즈 좀.
그쵸. 그니까 날씨 오늘 너무 좋아가지고.
그니까 너무 예쁘다 여기.
감사해요.
아니 너 말고 여기.
아, 여기.
<laughs>
저도 오늘 좀 예쁜데? 언니! 아까 우리 다 같이 찍은 거 스토리 올렸는데 남사친이 언니 딱 집으면서 소개시켜달래요. 어? 남사친 이상형이 이솜이거든요? 그래서 여기서 이솜 닮은 여자 누구냐고 딱 스토리 여쭤봤어요.
아, 진짜 이게 몇 번째야. 정신 안 차려?
아, 그런가요? 주문 들어온 대로 바로 보냈는데 어디예요?
야, 주문이 들어오는 대로 바로 보냈으면 컴플레인이 안 들어왔겠죠. 야, 야! 너 여기서 일한 지 얼마나 됐냐?
2달 좀 넘었습니다.
주문이 잘못 갔으니까 컴플레인이 들어오는 거라고. 이해 안 돼?
죄송합니다.
너 요새 무슨 일 있어?
아니, 없어요.
이거 봐. 내가 못할 말했어?
누나, 사실.
얘기해. 그래, 알았어. 애들이랑 얘기해볼게.
진짜요?
어.
나 진짜 고마워요.
야, 왜 이래? 아, 됐고, 너 일이나 똑바로 해. 너 진짜 마지막으로 봐준다.
네. 아, 누나, 날도 추운데 빨리 가시죠. 가시죠, 누나.
저기 길 좀 여줄 수 있을까요?
네?
저, 안녕히 계세요.
그럼 오늘 상담하고 싶다는 건 선생님이 자책할 일은 아닌 것 같아요. 요즘 갓생 갓생 하잖아요. 취준하면 알 거 아니에요? 다 저희 같은 데서 공부하고 삶의 방식을 배우면서 갓생 사는 거죠. 누가 알겠어요? 그러다 진짜 신이 답해줄지?
자, 오늘은 네 다음 주에 세 권. 네 권?
네. 뭐 어제 바다에서 봤다. 아, 설명하려면 내 입 아프다.
아유, 아버지 즉을 시키셨네.
아, 백성래. 정신 사납다. 공부 좀 하.
고생했다.
잠시만요. 어. 오지 말라니까? 나 혼자 하면 돼. 나 바쁘니까 끊을게.